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기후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상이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은 최근 일본해에서 폭탄 사이클론이 급증하는 이유에 대한 비밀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기상현상의 복잡한 춤 속에서 2023년의 기록적인 더위로 인한 해수 온도 상승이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온도 상승은 폭탄 사이클론의 매혹적인 발레를 촉발하여 기압 분포를 방해하고 전국에 비와 눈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기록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2023년은 174년 만에 가장 더운 해로 기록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지난 12만 5천 년 동안 가장 더운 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기상이변은 계속되고 있으며 기후에 관한 이야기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2024년을 목전에 둔 지금 전문가들은 무더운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2023년의 극한을 넘어설까요? 시간이 지나야만 이러한 예측의 정확성이 밝혀지고 지구의 진화하는 기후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형성될 것입니다. 기상이변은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파급됩니다. 그 빈도가 증가하면서 전 지구적인 기후 균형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기상 오디세이에서 변화하는 기후에 대한 지구의 반응을 살펴보는 데 동참하세요. 2024년의 기상 오디세이를 위해 버클을 채우세요. 해수 온도와 극한 날씨 사이의 미묘한 균형을 풀어봅시다. 2023년이 그 흔적을 남긴 가운데 끊임없이 진화하는 지구의 기후 태피스트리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2024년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만큼 흥미로우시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더 많은 기후 인사이트를 기대해 주세요. 지식의 파도에 함께 올라타 봅시다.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